안녕하세요, 이승엽입니다. 유튜브를 시작하고 동호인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컨텐츠를 좀 고민하다가 생각보다 동호인분들이 선수들하고 제대로 한번 붙어보고 싶다는 걸 제가 알게 돼서 한번 고민을 하다가 새롭게 기획한 컨텐츠, 자, 일 점 모아 백만 기부. 자, 오늘 저와 함께 일 점 모아 백만 기부를 함께 해주실 게스트를 모시겠습니다. 나와주시죠. 아, 안녕하십니까. 간단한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세요. 대전에서 탁구 치고 있는 공사년생 스물한 살 전기성이라고 합니다.
들리는 소문에는 지금 한 로열로드죠? 시합을 나가자마자 일 등 하는 걸 뭐 한 세 번 연속? 몇 번 연속인가요? 칠 부에서부터 다다다닥 올라오셨다고.
대전 시장기에서 작년에 칠 부 우승, 그리고 육 부 우승, 올해 사월에 오 부 우승까지 해서 현재 사 부 치고 있습니다.
사 부. 이야, 대단하신데요? 탁구를 어떻게 입문하게 된 계기가 있나요?
저는 중학교 때 아버지 권유로 탁구를 처음 시작하게 됐어요.
네. 음, 지금 <laughs> 이거 약간 속상한 일이 아니죠? 의미 있는 일이죠. 군입대를 앞두고 있다고.
네, 저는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십사일 해군 진해 훈련소로 입대 예정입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대전 승급대회에서 연속으로 우승을 한 세 개 정도 하신 거잖아요.
네,
그때 그렇게 하는 약간 본인만의 비법이나 무언가가 있나요?
기본적으로 항상 운동량을, 운동량을, 연습량이 첫 번째고 게임에 임하는 마인드가 두 번째라고.
아, 그렇죠. 연습량, 연습량, 연습량 중요하죠. 어, 마인드는 어떤 마인드?
상대가 누구건 아는 사람이건 모르는 사람이건 그 게임에선 상대를 존중하고 무조건 이겨야 한다는 생각으로 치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승부다.
네.
개인적인 감정은 없다.
네.
저 혹시 시합 때 게임하는 거 보신 적 있으세요?
네, 본 적 있습니다.
어, 분석을 다 하셨나요?
완벽히는 못했지만 나름대로
<laughs> 어때요? 저 게임하는 거 딱 봤을 때 어떠던가요?
앞뒤에서 나오는 양핸드가 굉장히 무섭더라고요.
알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오늘 저하고 노 핸디 게임으로, 노 핸디 게임 해보신 적 있으세요?
네.
어, 노 핸디 게임으로 갈 건데 각오 한마디.
생활체육인들이 사 부 치, 사 부 정도 치는 분들이 그래도 이 정도로 칠 수 있다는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어, 긴장되는데요? 자, 그래서 오늘 전기성 동호인을 도와주기 위해서 일 일 감독을 모셨습니다.
어, 누구죠?
기성 씨를 위해서 왼손, 아 유명하신 분이에요. 왼손 좌완을 저희가 섭외를 해서 모셨습니다. 자, 일 일 감독님 나와주시죠.
아, 안녕하십니까.
<laughs> 네.
네, 반갑습니다. 아,
네, 마이크 들어주시고 간단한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대전에서 생활체육 이제 코치를 하고 있는 이경호 코치라고 합니다.
어... 자, 오늘 기성님을 도와서 저하고 대결을 펼치실 건데 어떻게 자신 있으신가요?
물론 자신이 있죠.
자신이 있다.
자신 있는데 뭐 제가 시합하는 게 아니라 이제 전기성 이제 회원님의 이제 도움을 드리러 온 거라서 음, 최선을 다 해서 매치에 이기도록 해보겠습니다.
아, 매치를 이기겠다.
네.
자, 그러면은 한번 시작해 볼까요?
가시죠.
가시죠. 일 부 탐색전은 서로의 장단점을 파악하는 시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잘 부탁드릴게요.
자, 이 부 작전회의는 일 일 감독님과 도전자가 서로 머리를 맞대고 기부 매치를 준비하는 시간입니다.
저희 한번 이겨봅시다. 화이팅! 자, 서비스 놓고 제가 아무 데나 길게 드릴게요. 일단 먼저 한번 선제 한번 잡아보세요.
네.
그러니까 서비스가 제가 지금 못 받았긴 한데 서비스가 처음부터 길면 안 되네요. 네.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제 떴어요. 내가 찬스볼을 만들었으면 미들로 칠게요.
미들로요?
네. 여기는 생각 잘 안 해요. 선수들도 잘 생각을 안 해요. 그러니까 한쪽 아니면 백쪽이 둘 중에 이제 오십 대 오십 뭐 지키는 사람이 있고 그냥 여기만 그냥 단순히 지키는 사람이 있고. 근데 미들은 아예 생각을 안 한다. 걸고 오케이 이런 느낌.
네.
긴장하셨어요? 이렇게 확실히 긴장하셨어요? 근데 어, 마지막에는 근데 왜 이렇게 긴장을 해요? <laughs> 힘 다 빠졌어요? 힘이 없으신데? 자, 또 걸고 한 발. 그렇죠. 예. 그러니까 강약 조절을 잘 하셔야 돼요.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삼 부 기부 매치의 기본 룰은 일 점당 천 원의 적립입니다. 삼 판 이 승으로 진행되며 핸디는 없습니다. 그래서 도전자가 매치를 승리했을 시에는 적립금이 두 배가 됩니다. 근데 시-, 제가 지기는 진짜 쉽지 않겠죠? 어떻게 작전회의 잘 마치셨나요?
네, 잘 마치고 왔습니다.
아, 이제 좀 달라졌다. 탐색전과는 달라졌다.
나름 달라진 것 같습니다.
나름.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기부 매치 들어가 볼까요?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아, 잘 부탁드립니다. 자, 가위바위보, 고! 오케이.
자, 이제, 이제, 이제. 아, 잘했어요, 잘했어요, 잘했어요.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덤비지 말고.
와!
좋아! 좋아, 좋아! 나이스! 어이, 나이스, 나이스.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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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아, 좋아! 오! 나이스, 나이스. 좋다, 좋다. 나이스.
우리 매치 어디 갔어, 우리 매치?
해보니까 어때?
많이 어려운데요?
많이 어려워?
네.
어렵다고 생각하지 말고 <laughs> 또 진지하게 좀, 예?
어렵다고 생각하지 말고 진지하게.
선수 아니라고 생각하고 이제 생체라고 생각하고 해야 돼요.
선수 아니고.
<laughs> 그렇죠.
네.
화이팅!
화이팅!
자, 화이팅, 화이팅!
자, 오 밑에, 오 밑으로 가자, 오 밑으로. 도전, 도전!
생체예요, 생체. 상대 생체라고 생각하고 생활체육. 잘했어요, 잘했어요, 잘했어요. 나이스! 좋다, 좋다. 공격적으로 해야 돼요, 공격적으로. 타임, 타임, 타임. 타임.
목말랐어요? 음료수 왜 다 먹었어? <laughs> 서비스, 서비스가 회전밖에 없다. 회전. 긴 거 잘 보고, 그리고 갈라줘야 된다, 이제. 이거 잘하면서 다 여기다 주는 게 아니라 코스를 나눠야 된다.
네.
네. 오케이. 너무 짧은 거 아니야, 괜찮아요? 아, 돼, 돼, 돼! 그렇지. 계속 갈라쳐야 돼, 갈라쳐야 돼. 바꿔야지. 방금 잘했는데. 나이스, 나이스. 하나씩, 하나씩. 나이스. 나이스. 예. 그렇죠. 수고하셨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기부 챌린지 매치를 한번 해보셨는데 소감이 어떠실까요?
어, 일단 우선 이런 기회에 처음으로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이런 기회에 입대 전에 할 수 있어서 너무 재밌고 좋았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는 전역하시고 나면 연락 한번 주세요.
네.
그럼 저는 실력을 더 쌓아놓도록 하겠습니다.
재도전하러 가겠습니다.
아, 오케이. 기성 씨는 첫 딱 하신 거니까 제가 그거는 꼭 메모해 놓도록 할게요.
네.
오케이. 어, 우리 감독님. 아까 그 발리볼 칠 때 뭐 쭉이라 하셨나요? 어, 그거 너무 크던데? 내가 게임 중인데 막 다 들려가지고. 어떠세요? 오늘 어떠셨어요?
어, 저도 이제 처음으로 이제 왼손잡이의 그 코치로 왔는데, 어, 생활체육인분 치고 생각보다 잘해서 저도 깜짝 놀랐고요.
맞아. 어, 네.
예, 이렇게 영 대 영 맞잡고 게임 한다는 게 진짜 그래도 경, 점수보다는 이제 내용은 되게 좋았다고 생각합니다.
아, 저도 게임하는데, 어이구, 분명히 내가 짧게 넣고 그 건드리는 걸 걸자 했는데 치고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어, 야, 이게 사부가 맞나. 충분히 제, 제 생각에는 대전에서 활동하시잖아요. 저도 활동이 대전이니까 어, 바로 만날 것 같은데요, 이제 대회 때.
저도 이제 만날 것 같은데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오늘 첫 컨텐츠 이렇게 같이 해주셔서 진짜 감사드리고요, 기성 씨. 다음에 재도전하는 날 또 뵙도록 하는 걸로 하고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한 점 모아 하면 백만 기부 해주시면 됩니다.
네. 네.
한 점 모아 백만 기부.
백만 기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Every time I train myself because of you. If you wanna be in my way 'cause of me, the stars were shining to me away, whispering, I want you to know you're my world. Every time I'm crazy, it's because of you. If you're lucky.